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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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속옷 다 보인다. 저, 저, 저 무슨 패션이고 이거. 세상이 말세라 말세라. 옷 다 보이고 간다. 아이고, 저게 패션이다 패션. 아이고 이쁘네.
예뻐요?
어. 이쁘다.
잘 다녀올게.
안녕.
서울 놀러 간다.
안녕.
서울 여행, 서울 나들이.
네네네네네네네 기타 놀이에 솔려에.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우리 너무 늙었어. 할미 할비. 음, 오늘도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노래가 너무 슬픈데? <laughs>
네, 안녕.
지금 가겠습니다. 나 다 챙겼지?
안녕.
챙길까?
안녕.
디카페인 콜드브루 라떼 무화과 스콘. 음, 맛있군. 얼음이 그거예요. 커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책방 카페? 책 전시가 되게 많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다 책을 보고 있어요. 되게 조용하고. 저는 여기 밖에 뒤뜰 이런 데 나와가지고 밖에서 먹고 있습니다. 약간 한옥 스타일. 순식간에 다 먹는 중. 머리를 오늘 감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얼빡샷인가? 음, 공기가 너무 좋아요. 뭔가 내 얼굴밖에 안 나오지만 아무튼 이곳은 예쁘고 아기자기한 곳입니다. 아, 이제 집에 갈 시간. 그리고 이제 파라다이스를 만나러 밥을 저녁을 같이 먹으러 왔습니다. 파라다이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벌써 주문을 해버렸는데 얼른 와야 하는데. 벌써 나와버렸어. 강남교자입니다. 파라다이스는 얼큰 수제비랑 떡갈비를 시키셨네요. 얘는 닭, 닭게장. 엄청 맛있습니다. 파라다이스가 아직 안 왔는데 벌써 음식이 나와버렸다. 먼저 먹을까?
안녕.
파라다이스 안녕.
안녕. 맛있어요?
네. 노안김치.